네, 7주차 두 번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다음 주에는 그 중간고사 시험이 있죠. 네, 목요일 날 대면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아마도 화요일 날 수업이 있는데 그 수업은 비대면 녹화 방송으로 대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 오늘은 중간고사를 위해서 전체적 내용을 한번 리뷰해 보고요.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중간고사 내용도 좀 자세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합니다. 뭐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많이 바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가능하면 중간고사에선 전체적 개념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해 정도를 알아보기 위한 시험이니까 너무 이렇게 부담을 갖고 준비하실 필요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뭐 오늘 내용만 좀 잘 듣고 또 관련된 문제들을 좀 풀어보면 아마도 중간고사 준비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몇몇 학생들이 중간고사 시험 시간을 변경하고 싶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는 좀 어렵습니다. 아시겠지만 중간고사 시험 시간은 일단 우선은 저 시간에만 가능합니다. 수업 시간에만 가능하고요. 또 그 수업 시간에 가능하지 않은 것을 가능하게 하려면 모든 학생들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한 명, 두 명의 학생들의 의지에 따라서 바꿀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리고 일단 수업 시간에 시험을 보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학생들에 대한 배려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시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꼭 참석해야 될 의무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수업 시간은 여러분이 반드시 참석을 해야 되고 또 수업을 들어야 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 시간에 시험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이제 전자회로에 대한 전반적인 공부를 한 반학기 정도 공부를 한 것이죠. 거기에 이제 지난주까지 공부했던 내용들, 그런 내용들을 한번 쭉 정리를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나서 중간고사 문제, 예상 문제들을 한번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다이오드 공부를 좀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bipolar junction transistor라고 하는 트랜지스터 공부를 했었죠. 또 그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bias들을 공부를 했고요. Common emitter, common base 공부를 했었고, 또 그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voltage gain을 구하는 방법, 그리고 input impedance, output impedance를 구하는 것들을 공부를 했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인 내용들을 한번 간단하게 리뷰를 하고 또 시험에 나올 만한 문제들을 한번 정리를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그 semiconductor 다이오드를 했었죠. 그 다이오드는 이제 PN, PN, P 타입과 N 타입의 반도체를 결합시켜서 이제 세 가지 operating condition으로 동작시키는 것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no bias, 전원을 공급하지 않는 no bias와 그리고 forward bias라고 하는 P 타입에는 플러스를, N 타입에는 마이너스를, 그리고 reverse bias는 이제 그 반대로 연결시켜 주는 방법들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no bias를 했을 때 이제 depletion region과 그 농도 차이에 의해서 발생하는 <clears throat> Diffusion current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죠. 그리고 reverse bias를 걸어줬을 때는 이제 depletion region이 더 확장이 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전류가 흘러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저희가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 흐르는 그 saturation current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었죠. 그리고 이제 그때 이 reverse bias가 발생을 함으로써 일어나는 것이 이제 커패시턴스가 발생을 하고 depletion region 자체가 중간에 캐리어가 없이 양극단에 전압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것에 의해서 커패시턴스가 어떻게 구현이 되는지를 저희가 이제 계산을 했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커패시턴스를 구하는 문제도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forward bias는 그 이제 순방향으로 전류를 흘러줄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주게끔 하는 것이고, 이걸 통해서 이제 그 drift current와 그다음에 diffusion current가 흐르는 것을 저희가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각각 계산하는 방법들을 공부를 했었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이제 각각의 드리프트와 그리고 diffusion에 의해서 발생하는 저런 전류의 흐름을 계산상으로 구해봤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forward bias에서 흐르는 전류는 <clears throat> 두 가지 전류가 다 흐르죠. 드리프트 전류와 그 다음에 이제 diffusion current가 다 흐르고요. 또 그것들은 온도하고도 관계가 있고, 또 도핑 정도에 따라서도 관계가 있고, 또 그 접합면의 면적에 의해서도 관계가 있고, 뭐 등등에 대한 것들을 공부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다이오드의 그 전류량은 그 IS라고 하는 saturation, reverse bias의 saturation 의 exponential function으로 표시가 되고, 다이오드 양단에 걸리는 전압에 의해서 전류량이 측정이 된다라는 내용들을 공부를 했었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쪽 region을 이제 forward bias라고 하고 이쪽을 reverse bias라고 하고, 다이오드 전압을 플러스로 걸었을 때는 exponentially 증가하는 반면에 이제 마이너스로 걸어줬을 때는 전류가 흐르지 않는, 약간 흐르지만 그것은 이제 minority carrier에 의해서 전류가 흐르는 것이고요. 흐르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거기 가장 핵심적인 공식이 여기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되었죠. 그 전자회로에서 다이오드에 대한 전류식과 그리고 이제 bipolar junction 트랜지스터에서의 이제 기본적인 공식들 있죠. 그런 공식들은 알아두시면 나중에 문제 풀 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forward bias에서 이제 단면적 양에 따라서 전류량이 변하기 때문에 그 단면적과의 관계를 수식으로 또 표시하고 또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는 것들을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게 exponentially 증가를 하죠. Exponentially 증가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exponential 하다 보니까 VD가 매우 적게 변하더라도, 다시 말하면 다이오드의 전압이 그렇게 많이 변하지 않더라도 무엇은 많이 변할 수 있어요? ID 전압은, 전류는 많이 흐를 수 있죠. 그래서 그 관련된 예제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 10배가 증가하는데 여기 보면 맨 마지막에 VD가 60mV만 변하더라도 10배가 ID에서 변할 수 있다. 뭐 그런 이제 얘기가 나옵니다. 왜 이유는 뭐 당연한 거죠. Exponential 증가하니까 다이오드는 궁극적으로는 전압원에 해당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 뭐 그런 것들을 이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 맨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device가 60V가 10배가 증가할 때마다 60V가 변한다는 것을 공부를 했습니다. 뭐 공식으로 만든 거고요. Exponential을 역으로 하면 로그 파일이 로그 함수가 되겠죠. 네, 그래서 그 공부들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Zener breakdown이라고 하죠. 보통 이제 일반적인 다이오드는 역바이어스를 걸어주게 되면 어떻게 되죠? 타버리죠. 타버리죠. 전류가 흐르지 않다가 어느 순간에 타버립니다. 그런데 제너 다이오드는 이제 터널 효과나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느 이상 voltage가 흐르면 마치 순전압, 순방향 전압을 걸어준 것처럼 전류가 흐릅니다. 전류가 흐를 수 있도록 하고 그때 일어나는 것이 이제 두 가지 Zener breakdown과 avalanche breakdown을 통해서 전류가 흐른다는 것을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temperature effect에 대한 얘기도 좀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ideal한 다이오드는 전류가 흐를 때는 short고 그리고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오픈된 그런 다이오드지만 실제로는 이제 그런 형태가 아니죠. 여기 있는 것처럼 다, 그 practical하고 ideal의 그 characteristic curve는 서로 다르다라는 거를 이제 공부를 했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잠깐만요.
예, 그 다음에 이제 ID와 VD 관계, 상관관계가 결과적으로는 이제 저항과 같은 거죠. 그래서 resistance를 DC resistance, AC resistance, average AC resistance라고 해서 공부를 했던 걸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DC 같은 경우는 지금 operating point의 위치에서 그냥 ID와 VD를 구해서 그냥 그 사이에 slope를 결정하는 것이 DC였죠. 그리고 만약에 AC 같으면 어떻게 하죠? 내가 동작시키고 싶은 operating point에서의 접점이죠. 그죠? 그래서 계속 AC 같은 경우는 그 위치에 따라서 VD나 ID에 따라서 계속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average는 이제 그 중간쯤 되는 거죠. 그래서 average latency는 내가 원하는 구간 사이에서의 평균 기울기를 가지고 계산하는 것을 했다라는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이오드, 그래서 결과적으로 다이오드는 마치 전압원과 그리고 저항과 그리고 ideal한 다이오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내용들을 공부했었죠. 예, 그리고 이제 simplified equivalent circuit이라고 그래서 exponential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0.7V를 중심으로 해서 on과 off가 작용하는 그런 스위치의 개념으로서 서킷을 이해하는 것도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완전한 ideal한 거죠. 이 경우는 그 0.7V라고 하는 turn on voltage마저도 0V로서 그냥 positive한 전압이 걸리면 전류가 흐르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전원이 꺼지는 그런 형태를 나타내는 이제 모델까지 공부를 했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다이오드 configuration에 대한 얘기들을 좀 했었죠. Configuration 이야기를 좀 했었고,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은 뭐 여기 있는 내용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다 이해하시고 문제를 푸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rectifier죠. 정류기. 정류기의 내용들이 쭉 나오고요.
정류기에 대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문제를 풀어 보셔야 됩니다. 정류기에 대한 문제들은 꼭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clipper라는 게 나오죠. 신호를 잘라버리는 clipper라는 것이 나오고, 그 다음에 clipper 다음에 clipper 회로 후에 clamper라는 게 나오죠. 자, 이 clipper와 clamp에 대한 문제는 여러분들이 좀 관심 갖고 들여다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회로를 줬을 때 그것의 인풋이 어떻게 나오는지 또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만 아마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clamper하고 clipper에 대한 회로도 summary가 쭉 나와 있죠. 여기 있는 것들은 한번 문제를 풀어 보셔야 될 겁니다. 왜 저렇게 나오는지, 그리고 그런 문제가 나왔을 때 출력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답을 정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나오는 정도의 문제는 파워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voltage 계산하는 이런 정도의 문제는 좀 준비를 해 두셔야 될 거다. 그 다음에 제너 다이오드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죠. 제너 다이오드는 아까와 달리 그 순방향에서 전류가 흐르는 것이 아니라 역방향에서 전류가 흐르죠. 그래서 그리고 보통 그 breakdown voltage도 순방향보다는 훨씬 큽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이제 그리고 이제 voltage multiplier circuit에 대해서도 나오고 doubler도 나오고 tripler도 나오고 quadrupler도 나오고 뭐 그렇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들여다보시면 시험을 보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예, 그러면 좀 쉬었다가 트랜지스터에 대한 리뷰를 하겠습니다.